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예, 10월 27일 수요일 업데이트 상세 내역이 올라왔습니다. 밤 12시 20분에 올라왔어요. 자고 있는데 피곤해 죽겠다. 자, 바로 보겠습니다. 유물 소환 컨텐츠가 추가됩니다. 자, 유물 소환하는 방법입니다. 유물 목록에서 원하는 아이템을 선택 후 골드를 소비하여 유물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최대 5개까지 가능. 자, 두 번째, 아이템을 2개 이상 선택한 경우 소환 시 황금 유물 동전을 소비합니다. 황금 유물 동전이라는 게 또 있나봐요. 좀 이따가 읽다 보면은 캐시로도 살 수 있지만 뭐 성체나 파티 던전에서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를 제대로 읽어봐야 됩니다. 소환 시 유물 목록에서 내가 선택한 아이템과 무작위로 선택된 아이템이 일치하는 경우에만 해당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유물 아이템을 획득하려면은 마을 의뢰처럼 선택지를 주나봐. 그래서 내가 눌러가지고 선택된 아이템이 일치하는 경우에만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내일 업데이트 되고 인게임 영상 또 제가 확인해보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획득 가능 아이템, 아이템 수집에 등록할 수 있는 유물 아이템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아이템 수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유물로. 자, 유물 아이템 외에도 부가적으로 다양한 등급의 장비 아이템, 재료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획득 아이템은 귀속 상태로 지급됩니다. 자, 황금 유물 동전 아이템 사용처, 다중 선택 유물 소환 시 사용됩니다. 그리고 황금 유물 동전은 제작, 캐시 샵, 던전 등에서 획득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은 아이템 tooltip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황금 유물 동전 같은 경우는 뭐 캐시 샵은 현질해야 할 수 있는 거고, 제작이나 던전 등에서 획득할 수 있으니까 뭐 무소과금들도 황금 각인 도장처럼 뭐 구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유물 소환 도전 성공하면은 가방으로 아이템이 지급되고요. 일부 아이템은 강화 및 아이템 수집 재료로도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건 다 인게임 나봐야 뭐 어떻게 사용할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물 소환 도전 실패 시 마법의 유물 가루를 획득할 수 있대요. 유물 가루는 제작, 소모품 탭에서 유물 상자 아이템 제작에 사용됩니다. 유물 강화석. 유물 강화석은 유물 아이템 분해, 제작, 던전, 남비 통해서 획득 가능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유물 가이드에서 확인할 수 있답니다. 가이드는 추후 안내될 예정이래. 업데이트된 거 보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캐릭터 신규 능력치가 추가됩니다. 자, 보면은 능력치 명은 상태 이상 지속 시간 감소, 기절 저항, 빙결 저항, 석화 저항. 자, 능력치를 보면요, 상태 이상 지속 시간 감소는 50%까지 적용되고 나머지 저항들은 80%까지 적용됩니다. 자, 기존에는 상태 이상 저항 해가지고 기절, 빙결, 석화 포함된 상태 이상 저항이 있죠.
이제 세부적으로 나온 거예요. 기절, 빙결, 석화 이런 거 다 PK잖아. PK. 다 PK랑 관련된 겁니다. 솔직히 오딘이 스턴이나 석화 같은 거 너무 잘 걸리긴 했어, 인간적으로. 맞죠? 이거는 PK 하는 입장에서 한 방 걸리면 무조건 뒤지거든. 나름 잘 나온 것 같아요, PK 하는 입장에서는. 그리고 여기 주의사항이 나옵니다. 기타 저항 수치를 포함하여 상태 이상 저항은 80%까지 적용됩니다. 자, 예를 들면 상태 이상 저항 플러스 기절 저항 합산 시 최대 80%까지만 적용돼요. 그러니까 합해서 80% 넘으면은 낭비니까 80%는 넘기지 말자. 그리고 무소과금은 80% 넘을 일 없으니까 별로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3번 거점 지배자 및 지하 감옥 보스 등장구역이 무법지역으로 변경됩니다. 무법지역은 PK를 해도 카오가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보스전에서 마음 놓고 PK 하라 이거예요. 그 다음 4번 미미르 샘물 구매 제한 및 구매 방법이 변경됩니다. 마을 내 소모품 상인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PK 하시는 분들 잘 보세요. PVP 중 게임 클라이언트 종료할 수 없도록 개선된답니다. 이제 싸우다가 꺼버리면 안 죽거든요. 이제 그거를 개선했답니다. 자, 그 다음 3번 brutal 상태에서 경험치 복구에 필요한 재화 비용이 조정됩니다. brutal 상태에서 복구비가 너무 셌거든, 다이아가. 그래서 다이아 복구 비용을 전반적으로 감소시키고 복구 비용은 점진적으로 증가하도록 변경된답니다. 점진적 변경을 좋아하네요, 오딘은. 복구 비용 구간은 총 10단계래. 나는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게 총 10단계면 각 단계마다 얼마씩 비용이 늘어나는지 좀 적어줬으면 좋겠어. 리세마라 초기화 구간도 왜 안 알려주는 거냐고. 자, 그 다음 일부 스킬 사용 이펙트가 개선됩니다. 버서커 받아치기, 내려치기, 팔라딘 방패 던지기. 자, 그리고 던전 내 드랍 아이템 조정, 그림자 성체 던전 내 황금 유물 동전, 유물 동전 파편 아이템 드랍 확률이 추가됩니다. 일부 파티 던전의 주요 획득 보상 리스트 내 유물 주머니 아이템 드랍 확률이 추가됩니다. 이번에 유물 때문에 파티 던전이랑 그림자 성체, 유물 관련 아이템들이 추가된다는 겁니다. 신규 이벤트 진행. 첫 번째, 가을 단풍 14일 출석 이벤트, 가을 단풍 잎 교환 이벤트, 할로윈 호박 보스 처치 이벤트, 공허 소환체 교환 이벤트, 오딘 14일 출석 보상 개편 이벤트. 자, 자세한 내용은 점검 이후 이벤트 공지가 안내될 예정입니다. 이거 내일 점검 후에 제가 알아보고 올리도록 할게요. 패키지 존나 많은데요. 신규 패키지 상품, 패키지 이벤트, 찬란한 유물 패키지, 뭐 유물 동전 120개, 유물 강화석 20개, 골드 50만, 서버당 2회, 반짝이는 황금 강의도장 패키지, 뭐 신성 소환권 패키지. 자, 여기서 좀 까고 갈게요. 이벤트라는 게 있잖아요. 이벤트는 왜 우리가 돈을 쓰는 거에 이벤트를 붙이는지 모르겠어요. 패키지 같은 경우는 우리 돈을 써야 되잖아. 근데 왜 이벤트를 붙이냐고. 오딘뿐만 아니라 똑같아요. 자기들 매출 올려주는 건데 왜 이벤트를 붙이냐고. 우리한테. 자기들한테 이벤트지 우리는 돈을 써야 되는 건데, 맞죠?
차라리 뭐 할인 이벤트 이렇게 하면 이해라도 하겠다. 그냥 새로운 아이템 나와서 패키지 내는 거면서 무슨 이벤트냐고. 자, 빛나는 유물 패키지. 예, 새로운 아이템 나오니까 뻔하죠 뭐. 예, 이렇게 다 팔아제낍니다. 딱히 뭐 볼 건 없고 오딘 패스나 봅시다. 자, 오딘 패스 시즌 5 프리미엄 무료 보상 획득 기간 10월 27일부터 11월 10일까지. 그리고 아이템 수집 적용 기간은 11월 24일까지입니다. 아, 미미르 나왔네요. 구매 제화 변경 추가 상인 판매 상품 보시면 캐시샵 뭐 이렇게 스텝업 1부터 5까지 이렇게 판매하고요. 골드 4만원, 뭐 26만원. 그리고 마을 소모품 상점에서 구매 제한이 없네요. 골드로 다 살 수 있습니다. 오, 미미르 이거는 대박이다. 무소과금 같은 경우는 골드만 많으면은 풀 미미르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